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미수선처리 처음 들어본 분도 계시겠지만 해본 분들도 계실 거예요. 미수선 처리라고 하면 자차보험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거고요. 남이 내 차를 받았을 때 실수리를 하지 않고 보험사한테 현금으로 받고 끝내는 거를 미수선 처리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수선하지 않고 처리를 한다는 얘기인데, 간혹 가다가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뭔 얘기냐? 미수선 처리를 해서 보험사한테 돈을 받았어요. 그 돈으로 차를 고쳐야 되는데 아깝다는 생각이 드셨는지 자차보험으로 수리를 하면 어, 돈 이만큼 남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laughs> 계실까봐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 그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보험회사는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실제로 차 남바만 치면 삼 년 전부터 현재까지 보험 처리 내역이 쭉 나온답니다. 그래서 몇 년 몇 월 며칠 딱 클릭만 하면 실수를 했는지 미수선 처리를 했는지 이것까지 다 파악이 되는 거고요. 손상 사진까지 다 저장이 돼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험사가 아니고 다른 보험사도 처리한 거라도 전화 한 통화해서 그걸 물어보면 미수선 처리로 얼마에 합의했는지까지 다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사진도 당연히 받아볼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열흘 전, 뭐 한 달 전에 남이 내 차를 박아가지고 보험 처리를 했어요. 뭐 실수리를 안 하고 돈으로 받았어. 근데 그걸 자차 보험으로 고친다고 접수를 했어. 이러면 벌써 뽀록이 나는 거예요. 사진만 보더라도 어? 이거는 그때 난 사고, 이거는 이번에 접수된 사-, 사진. 딱 보면 비교가 금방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보험 처리가 진행이 안 되시는 거고요. 설사 그 단계를 넘어가서 수리가 되고 보험사에서 수리업체로 수리비가 지급된다 하더라도 이후에 발각이 되시게 되면 부정수급으로 인해서 보험사에서 지불했던 돈을 다 물어줘야 됩니다. 보험사로부터. 차주가 보험사한테 돈을 다 반납을 시켜야 되는 거고요. 죄질이 나쁜 경우에는 보험 사기로 해서 경찰에 고발 조치까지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실제로 보험사 출신 지인한테 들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그런 생각하시면 큰일 나요. 그리고 그렇게 야, 어, 보험 사기, 뭐 위장사고 이렇게 한 이력이 있는 분들은 전산에 딱 표시가 되기 때문에 보험사에서 지급, 가입 거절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받아준다 하더라도 보험료가 더 확 올려서 가입을 받아주는 경우도 있고, 뭐 다른 보험사로 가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이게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공조를 하기 때문에 전산을 같이 쓴단 말이에요. 다른 보험사도 다 못 가는 거예요. 그게 다 떠다니기 때문에. 어? 이 사람은 보험사기 이력 이런 게 딱 올라가 있으면 보험사에서 가입 거절이나 아니면은 보험료를 확 올려서 가입을 받아주는 경우가 많다, 많이 있기 때문에 결코 그렇게 하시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냥 다쳤으면 보험 처리하시고 실수리 받으시면 되시는 거고, 아니면 뭐 내 차는 그냥 고칠 생각이 없어 그러면 그냥 타시면 되시는 거지, 돈을 받아놓고 자차로 수리를 하, 한다? 이거는 아니신 거예요. 이거는 말 그대로 위장사고가 맞는 거고요. 보험 사기가 맞는 겁니다. 보험사 직원들은 주기적으로 그런 위장사고 보험 사기를 골라내는 교육까지 따로 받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보험사는 조직 자체가 그렇게 잘 짜여졌기 때문에 일반인이 속인다고 그래서 속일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뭐 지인 둘이 아니면 친구 둘이 서로 짜고 차 세워놓고 뭐 들이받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사고 처리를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거를 많이 발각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쉽게 어 보험사 돈을 좀 빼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다가는 큰 코 다치는 거기 때문에 결코 그렇게는 하지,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그냥 정상적으로 수리를 하시면 되시는 거고, 수리를 하기 싫다고 하시면은 자차 보험으로 수리를 하지 마세요. 개인 돈으로, 그 받은 돈으로 수리를 하시던지 그렇게 하시는 게 맞는 거지, 괜히 보험사 돈 빼먹다가 <laughs> 걸리시면은 골치 아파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아예 갖고 계시질 마시고 그냥 정석대로 법 지켜가면서 그렇게 살자고요. 지금까지 샤인카였습니다.